우리가 DUM PLUS, 우리가 그 2년 10개월 전에 2017년 5월 1일 인천 신세계백화점 앞에서 유세를 했다. 이 인간이 예언. 이걸 안스트라다무스, 노스트라다무스가 아니라 안스트라다무스 예언해서 어떻게 예언했냐? 문을 대선 나갈 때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모든 지금 신문 톱기사에 다 나와 있어요. 국민들이 반으로 나뉘어 사생결단하고 싸울 것이며 무능하고 부패한 정권이 된다. 계파 싸움 끼리끼리 나눠먹으니라고 난리일 것이다. 4차 산업혁명에 대한 개념 없는 사람들끼리 미래는 없고 과거만 이야기할 것이다. 이걸 1월 7일, 5월 1일 선거 끝나기 전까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안지지자들의 현수막, 지금 모든 현수막을 이렇게 대한민국 지금 50군데 현수막을 붙여버렸어요. 왜? 내일 모레 오게 하기 위해서. 국민들은 분열되고 5년 내내 싸울 겁니다. 무능하고 부패한 정권이 되고 말 겁니다. 세계에서 가장 뒤처지는 나라가 될 겁니다. 우리는 상생을 해야 됩니다. 상생을. 그리고 다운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어제 10월 1일 소비자 물가 마이너스 0.4%로 하락했다. 악화되는 경제지표. 지금 디플레이션, 이자율도 땅이지만 물가가 땅에 떨어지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경기가 안 되는 거예요. 돈 있는 사람이 어디로 갈지를 몰라. 이자율을 안 줘. 그러니까 사상 최저 물가가 추가됐으며 한국 경제가 저성장, 저물가 늪에 빠져 일본식 장기 불황 20년에 갈 모든 데이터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했어요. 이건 누구 발표냐면 통계청 어제 정부청사에서 이야기한 거예요. 근데 정부는 딱 한 가지만 아니에요. 우리는 일본식 불황이 아니라 그냥 불황이야. 그리고 몇 일 전에 경기가 좋아졌어요. 좋아졌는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는 내년을 준비해야 됩니다. 불황기가 왔을 때 1등이 다 바뀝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잃을 것이 없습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됩니까? 2020년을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 그래서 이 경제 지표에 아까 이것이 1965년 이후 이때 통계를 내기 시작했어요. 물가 마이너스 물가가 최초로 8월달 0.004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그러면 이것이 이 다음 달 그 다음 달 3개월간 보면 알겠죠. 마이너스에서 안 올라와 보면 이것이 몇 년간 계속 될 것이다? 20년.
한번 오늘 모든 신문은 이것이 몇 일만 장기, 이것은 성장 동력을 주지 않으면 미래가 없다. 누가 슬프냐? 국민이 슬프다. 그 말. 지기들은 돈 찍어내서 쓰면 돼요. 여러분한테 안 주지만. 우리가 저금리 시대에 우리는 이자 많이 주는데 2배, 3배, 6배 주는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 기분 좋아요, 어지러워요? 기분 좋죠. 여기 만세 부르잖아요. 딱. 몇 일간? 3일간. 그리고 여기 어떻게 돼요? 다이빙 하는 거죠, 이제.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가 high return high risk. 고 수익은 고위험이 따른다. 고위험이 따른다. 예금 금리 0% 시대의 도래 임박. 낮은 금리에 이자 생활자들 한숨이다. 그게 돈 10억 있어봤자 200만 원도 한 달에 안 준다. 어? 아파트, 그래서 최저 안정적인 이율이 뭐예요? 오피스텔 1년에 몇 프로? 5%. 어? 한 달에 0.4%. 근데 아까 말했듯이 5%가 아니라 오피스텔 아닌 것은 한 달에 1% 은행에 넣어놓으면 그게 오피스텔이라도 사야 돼. 그러니까 땅급이 가는. 이 시대에 네트 하지 마라. 주식하지 마라. 코인 하지 마라. 이 경종을 우리는 들어야 된다 그 말이야. 절대 절대 우리가 급전으로 하지 마라. 두 번째, 공부해서 해라. 빌려서 하지 마라. 세 번째, 이런 곳은 세 번째, 벌려고 하지 마라. 이 3대 교훈을 가지고 주식을 하지 마라, 네트를 하지 마라, 코인을 하지 마라가 아니라 이걸 공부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공부의 1번이 이 세 가지 조건에 걸린 사람은 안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돈은 그러면 무엇을, 여기 뒷단어 하려면 무엇으로 해라. 돈은 첫 번째, 빌려서 하지 말고 내 돈으로 해라. 벌라고 하지 말고 공부해라. 급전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해라. 오늘 달러 하지 말고. 뭔지 알아요? 주식하면 망한다. 미친 것들이죠. 주식 부자가 전 세계 부자들을 쓸고 있는데 주식을 안 하고 코인 안 하고 저 밑에 시골에서 지금 낚시 벼농사 하고 있어요? 노가다해요? 택시 운전해가지고 부자 됩니까? 먹고 사는 거예요. 편의점 알바 해가지고 압구정동 아파트 언제 살 수 있냐면 2780년 안 먹고 편의점 하면 압구정동에 사요.
그때까지 아무 자손 대대로 뭐만 하고 편의점 알바만 하고 그리고 반을 적금했을 때. 에? 자손 대대로. 왜? 집 사야 되니까 아껴야 돼. 요즘 애들은 그런 거 살라고 하지 않아요. 모든 것을 렌트 시대로 가고 죽을 때까지는 가난하게 살 생각을 하고 애들이 사는 거예요. 왜? 생존해야 되니까. 우리가 그러면 빨리 돈 벌기, 며칠 전에 공부했죠. 빨리 돈 벌기 1번이 뭐다겠어요? 나혼재 이사님, 나은경 이사님. 빨리 돈 벌기 1번이 뭐예요? 빨리 돈 벌기 1번. 조감사. 근데 공부 많이 하니까 여러분들이 동영상 자주 보니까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 빨리 돈 벌기 1번이 뭐예요? 에? 뭐예요? 덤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돈 벌기 그때 공부의 1번이 게임. 2번이 뭐예요? 돈 없이 돈 버는 거 플랫폼. 세 번째 영업, 회원 모집. 이 세 가지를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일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덤777. 우리가 근데 경영자들이 뽑은 10개에서 1등, 2등을 야, 회복이나 했어 새끼야? 이것이 1등이야, 1등. 어? 인트로 100, 인트로 100 20년간 이야기했어요. 나가 100명하고 소통하면 돼. 100명하고 소통을 어떻게 하든 하면 돼. 지갑. 오늘 내가 2주에 내 시테크 하루, 일주일, 한 달 나는 누구하고 소통했는가 보고서를 스폰서 여러분 멘토하고 나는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이걸 제일 잘하는 사람이 이경자예요. 여기 있는 같이 살았던 사람 나는 정말 슬퍼요. 나는 여러분들이 이럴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난 비단 내가 우리 엄마한테 못하기 때문에 어른들한테 잘해야 된다. 다른 거 다 여러분하고 경쟁자예요? 경쟁자냐고. 어떤 말도 잘해야 돼요. 그냥. 음식 나눌 때는 무조건 제일 먼저 제사상은 아니지만 음복, 어른들한테는 음복을 무조건 해야 돼. 왜? 제사상을 받을 때 이경자가 먼저 받겠어요? 제가 먼저 받겠어요? 이경자가. 그러니까 지금부터 연습하기 위해서는 모든 어른들한테는 송찬원이한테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 나하고 도움이 되든 안 되든 이곳에 있을 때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우리가 정주영 선생이 야 이봐 너 해봤어 새끼야?
바꿀 때는 조금 바꾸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 건희 형은 지금 아프지만 이 형이 마누라 자식 빼놓고는 다 바꿔라. 그냥 조금 바꾼 것이 아니라 해봤어? 바꿔라. 우리가 이 솔루션 고양이 리더십 다 조용히 딱 개하고 고양이하고 고양이 리더십. 우리가 바꿀 때는 조금 고양이 털 한 가닥에 놀란 지들 털 없앤다고 위축 벗어날 수 없다. 고양이는 지들은 고양이 냄새만 털하고 관계없, 털을 뽑은다고 해서 못 느끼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의 고자만 넣어도 경기를 일으켜요. 개선할 때는 조금 개선돼가지고는 안 보여요. 내가 여러분한테 조직 만들기 위해서 아까 빨리 부자 되기는 세 가지라고 했어요. 게임, 플랫폼, 영업. 이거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근데 영업할 때 1번이 뭐냐? 조직 만들기에 1번이 뭐냐? 내가 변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조금 변해갖고 안 된다. 한 번도 밥 안 사주다가 경자에 너 뭐 먹고 싶어? 너 여기 콩나물 국밥. 야, 오늘은 그 좀 비싼 것 좀 먹어봐. 가시네야. 이 새끼가 돈을 좀 벌었나? 날마다 나한테 밥 얻어 처먹다가 오늘 그냥 회 쏠게. 먹고 집에 가서 생각합니다. 이 새끼가 돈 요새 잘 나간다는 소문도 있고, 옷도 지금부터는 여기 기분 좋은 날이라고 입고 다니고, 여기 정말 모든 것이 기분 좋은 날인가 이 새끼가? 내일 만났을 때 더 맛있는 거 오늘은 뭐 사줄게. 내가 변한 모습을 누구한테, 식구들한테 한 번 보여준 것은 두 번 보여준 건 의미가 없어요. 몇 번 보여줘야 돼요? 내가 실수 두 번 하면 땅으로 떨어집니다. 200번 보여주면 움직입니다. 그래 안 그래요? 저는 어제 그제 마산에서 전화가 왔어요. 최 소장아 보내라. 어? 문수하고 문수. 어? 네가 지금 잘 나간다고 창원에서 성길이 소문이 났는데 이제 제발 네 것 좀 챙기고, 두 번째 그 신발 좀 신고 다녀라. 내가 신발 좋은 거 30만 원짜리 두 칸을 보내려니까 문수만 보내라. 어? 너 평발인데 진짜 좋은 거 보내줄라니까. 누나 지금부터는 내가 신발 20개 있는데 그거 신고 다닐게. 아니 그래도 그것은 네 거고 내가 보내줄게.
거기서 매출액을 쳤어요, 지사장. 근데 아직 수당 주지 말라겠어요. 나한테 그분이 전화 왔어. 그분 매출 친 사람한테 수당 주고 내가 왜 그분 반품할 사람 아니에요. 저는 전국에 저하고 같은 띠 5, 6년 원숭이들 클럽이 있어요, 전국에. 어? 나를 지지. 영간이 이 새끼가 제발 어? 어디 안 도망가고 어? 성길 나도 좀 참았으면 좋겠다. 우리가 이 시스템에 10% 개선은 개선이 아니에요. 구글, 아마존 같은 기업이 되려면 조직원에 대한 심리적 안정, 실수 타다, 실수해도 관계없어요. 단 사람으로 장난치면 안 돼요. 내가 말한 말이 뭐가 잘못했는지 자기만 몰라요. 자기만 몰라. 내 반성 없이는, 내 반성, 그리고 근본적인 리더는 뭐가 문제인지 이걸 체크 못하면 절대 바꿔주지 않습니다. 10% 바꿀 것이 아니라 100%를 뜯어 고쳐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지갑 깔고 톡하면, 그리고 send to you, 너에게로 나를 보낸다. 너에게로 보낸다. 누구를? 나를 보여주려면, 나를 보내려면 여기 나오면서 화장도 하고 어떤 사람은 변장 수준으로 오고 그 위장 수준으로 딱 오는 사람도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누구라고는 이야기 못하지만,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발라봤자 필요가 없으니까 바르지 않고 시간도 필요 없지만, 여러분들이 너에게로 나를 보낸다. 지갑 깔고 톡하면 100명한테 지갑을 깔고 톡하면 세상이 바뀐다는 나를 인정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것이 삶 속에 삶을 뛰어넘어 우리 내일 모레 어플을 이렇게 만들려고 해요. Beyond Life DUM PLUS. DUM PLUS 여기에 꽃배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솔루션을 한 달 이내에 어플에서 동시에 진행할 수 있게 꽃배달하고 그 불기둥 마지막 번으로 해가지고 이 두 가지 상품하고 이 어플에서 진행할 수 있게 한 달 이내에 어플로 할 수 있게 전 세계에서 그 진행을. 그리고 이 이름은 제가 지어봤어요. Beyond Life. Beyond Life. 제가 이걸 어디서 따왔냐면 여행 그러면 그 디즈니랜드라든지 이런 데 핵심이 뭐냐면 영화 그 이상의 감동. 디즈니랜드 이런 그 넷플릭스는 영화 보는 것이 아니에요. OTT 이것에 그 이상의 감동. 우리는 삶에 뭐 두고 있냐? 가만히 있어봐. Beyond life, 삶을 뛰어넘어 내 생활 속에 그 덤 플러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